How can I feel the joy of being with you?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재밌었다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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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빵야, 빵야, 빵야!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그럼 뭔지 알지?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민카나!
좋아, 좋아. 음, 핑크 나와라요.
눌러주세요. 안녕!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으, 춥다. 추우니까 달과곤TV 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으, 안녕, 백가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면 좀비에게 잡혀먹어 죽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돼요.
빨리 타.
어? 조종하네? 나 이제 근데 너무 내가 탈게. 너무 그냥 안 돼, 가지마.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영상 뭐게? 아니, 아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랄랄라랄랄라. 그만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우와! 얼굴 가리지 마라.
이렇게 바짝 똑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뭐야? 뭐야? 내가 이상하게 내가 생각도 없는데.
안 그러면,
음, 또, 또 아, 뭐야, 타이타이.
안 그러면 뭐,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